요 이루는 각이 세타에서 뭘로 바뀌죠? 이 각이 마이너스 세타로 바뀌죠. 그래서 X축 대칭을 알아보는 일단 가장 간명한 방법은 R값은 그대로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R만큼 되는 것도 동일하죠. 그죠? 네, 각만 이 세타, 각의 부호를 세타에서 마이너스 세타로 바꾸게 되면 이 극좌표 R, 세타는 X축 대칭인 이 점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 뭐도 있느냐면 우리가 요 극좌표를 표시하는 방법은 요렇게 우리가 요렇게 보조선을 그었을 때에, 자, 요 길이가 R인 것처럼 우리가 요 길이가 R만큼 되는 요 점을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에 각을 우리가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죠. 각을 여기서 요렇게 각을 잡았을 때에 요렇게 각을 잡게 되면 이게 뭐가 되죠? 이 각은 파이 플러스, 아니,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어지겠죠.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러니까 우리가 요 점을 지금 요 극좌표를 X축 대칭시킨 극좌표는 지금 R, 자, 이 점은, 이 극좌표의 점은 R, 마이너스 세타인데 요 점을 우리가 R, 마이너스 세타라고 표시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각을 이렇게 지었을 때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자, 요게 세타니까, 이만큼이 세타니까. 그러면 우리가 요 각의 입장에서 이 방향은 플러스고 이 방향은 마이너스죠. 그렇기 때문에 각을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잡고 그리고 음의 방향으로 역시 얼마만큼, R만큼 이렇게 가도, 그쵸? 이 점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결국 이것도 우리가 R, 세타라고 하는 이 극좌표의 점을 X축 대칭시킨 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극좌표에서 X축에 대칭시키는 방법은 요 각 세타를 마이너스 세타로 바꾸어도 되고, 또는 어떤 방법도 있냐면 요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하고 R 대신에 마이너스 R이라고 표시해줘도 역시 요것도 요놈의 X축 대칭시키는, 그쵸? 대칭시킨 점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X축에 대칭하라고 하면 첫 번째 방법은 세타 대신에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한다. 이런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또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 R 대신에 마이너스 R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걸 여기 지금 정리해 놓은 거죠. 우리가 X축에 대칭을 시키려면 어떤 그래프 위에 있는 점 R, 세타에 대해서 세타 대신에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하거나 R은 그대로 두고, 아니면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대입했을 때는 R의 부호를 바꾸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여기에서 Y축 대칭을 시켜봐라. 그러면 자, 여기 있는 점을 Y축 대칭을 시키게 되면, 자, 제일 쉬운 방법은 요 각이 세타면, 자, 이만큼도 세타가 되기 때문에 이 각이 뭐가 된다? 그렇죠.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 점을 Y축에 대칭시킨 점을 가장 편하게 표현하는 방법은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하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요게 지금 파이 마이너스 세타고 그 방향으로 R만큼 가면 이 점이 되어지기 때문에 Y축 대칭의 가장 간단한 방법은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해도 된다는 거죠. 또 마찬가지로 우리가 앞에서 비슷하게 이번에 요렇게 우리가 요렇게 R만큼 되도록 이렇게, 자, 요 길이가 R만큼 되도록 요렇게 연장했을 때에 요 각도, 요 각은 뭐가 되죠? 마이너스 세타가 되죠. 그럼 우리가 요 점을 표시하는 방법은 각을 이렇게 마이너스 세타로 각을 잡았을 때에 요렇게 각을 마이너스 세타만큼으로 각을 잡았을 때는 이 방향이 플러스고 이 방향이 뭐다? 마이너스죠. 그렇기 때문에 각을 마이너스 세타로 봤을 때는 이 점을 음의 방향으로 R만큼 간 셈이니까 이렇게 표시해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표시하는 방법이 뭐다? Y축 대칭도 두 가지가 있다. Y축에 대칭하라고 그러면 R은 그대로 두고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하는 방법. 또 세타의 부호도 바꾸고 R의 부호도 바꾸는 방법. 이게 Y축 대칭이 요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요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Y축 대칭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원점 대칭을 우리가 앞에서 한번 해봤죠. 원점 대칭을. 자, 여기 있는 점을 원점 대칭시키면 당연히 이쪽으로 가겠죠. 그러면 제일 좋은 방법은 요 각이 세타이기 때문에 가장 간명한 방법은 이 각의 세타의 마이너스 방향으로 R만큼 가버리면 이 점이 되어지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세타는 그대로 두고 R 대신에 <coughs> 마이너스 R을 대입한다. 우리가 앞에서 공부 한번 한 적이 있었죠. R의 부호만 바꾸게 되면 원점 대칭이 된다고 했죠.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이 각을 우리가 측정한 거죠. 이 각이 지금 뭐다? 파이 플러스 세타죠. 그러면 이 각의 입장에서 플러스 방향을 R만큼이니까 R은 그대로 두고 세타 대신에 파이 플러스 세타를 대입함으로써 원점 대칭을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원점에 대한 대칭은 R의 부호만 바꾸거나 또는 세타 대신에 파이 플러스 세타를 대입해도 원점 대칭이 된다. 자, 이것이 우리가 지금 여기에 2번과 3번에 각각 정리되어 있는 내용이라는 거죠. 일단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보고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 다음 단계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된답니다. 우리가 극방정식 그림을 이제 우리 그리는 게 매우 중요한데, 그릴 때에 일일이 다 그릴 수 없고 어떤 그 극방정식 그래프가 X축 내지는 Y축 내지는 원점의 대칭이라는 사실을 미리 알고 있으면 복잡한 그림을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X축 대칭에서는 R의 부호, R은 그대로 있는 경우가 R은 그대로 있고 세타의 부호만 바꾸는 방법. Y축 대칭에서는 R은 그대로 있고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하는 방법. 원점 대칭에서는 R이 그대로 있는 경우에는 세타 대신에 파이 플러스 세타. 일단 요 세 개를 먼저 기억하자는 거죠. 다시 한번, R은 그대로 두고 세타만 가지고서 각각의 대칭을 확인하는 방법은, 자, X축 대칭일 때는 세타의 부호를 바꾸면 되고, Y축 대칭일 때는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 원점 대칭일 때는 세타 대신에 파이 플러스 세타를 대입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R의 부호가 이렇게 바뀌는 경우도 있죠. 자, 보다시피 R의 부호가 이렇게 마이너스 R로 바뀌는 경우, R의 부호가 마이너스 R로 바뀌는 경우, R의 부호가 마이너스 R로 바뀌는 경우, 요 경우를 우리가 살펴보면, 자, R의 부호가 마이너스 R로 바뀌어서 대칭을 시킬 때는 X축 대칭일 때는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 Y축 대칭일 때는 세타의 부호를 바꾼다. 원점 대칭일 때는 세타를 그대로 둔다. 요렇게 요 세 개를 쌍으로 배우고 요 세 개를 여러분들이 쌍으로 암기를 해 두셔야 된답니다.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극방정식이 X축 대칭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방법은, 판정하는 방법은, 첫 번째 방법은 R은 그대로 두고 세타 대신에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해서 처음과 같은 극방정식이 만들어지면 그 극방정식은 X축 대칭이다. 또는 R의 부호를 바꾸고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해서 처음과 같은 식이 나오는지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Y축 대칭임을 확인하는 방법은 R을 그대로 두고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해서 알아보는 방법. 그리고 R의 부호를 바꾸고 세타의 부호도 바꾸는 방법. 원점 대칭인지 알아볼 때는 R의 부호는 R은 그대로 두고 세타 대신에 파이 플러스 세타를 대입하는 방법. 그리고 R의 부호만 바꾸는 방법. 이런 방법들이 있다. 이런 얘기죠.
자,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랍니다. 시험에 대단히 잘 나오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공부할 이 극좌표에서 다루어지는 극방정식과 관련해서 가장 기본이 되고 핵심이 되는 내용이라는 거죠. 자, 일단 우리가 기출 문제를 우리가 일단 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극좌표로 주어진 곡선 R equal A 5 플러스 사인 세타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골라봐라. 자, 가번은 보니까 X축 대칭이다 했고, 나번은 Y축 대칭이다, 다번은 원점 대칭이다. 자, 어떤 게 맞냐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할 일은, 자, 가부터 해봅시다. 자, 우리가 어떤 극방정식이 X축 대칭임을 확인하는 방법, 다시 한번 가봅시다. 확인하는 방법은 세타 대신에 마이너스 세타를, 세타 대신에 마이너스 세타를 바꿔봐라. 첫 번째는 그거죠. 그럼 우리가 바꿔봅시다. 자, R은 그대로 적어주고 세타 대신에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했더니 이것은 뭐가 되죠? 결국 사인은 기함수니까 마이너스 바꿔놓으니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돼버리죠. 그리고 또 여기 가봅시다. 두 번째 방법은 R의 부호를 바꾸었을 때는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하라겠죠. 자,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R 대신에 마이너스 R을 대입했을 때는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하라. 그렇죠. 세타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러면 우리는 요것을 우리가 다시 적어보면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우변을 먼저 풀어봅시다. 5에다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그냥 사인 세타가 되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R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사인 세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럼 보다시피 원래 극방정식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 극방정식을 X축 대칭시키는 방법을 우리가 동원해 봤더니 첫 번째는 R equal 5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됐고 두 번째는 R equal 마이너스 5 마이너스 세타인데 이 두 방정식이 얘하고 다르죠. 그렇죠? 그럼 이 방정식은 X축의 대칭이라 볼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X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를 우리 한번 해봅시다. 두 번째. 자, 이번에는 곡선의 그래프가 Y축의 대칭이다. 자, 이쪽으로 한번 봅시다. Y축의 대칭임을 알아보는 방법은 R은 그대로 두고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하는 방법이 있죠. 자, 그러면 R은 그대로 두고, 자, 대칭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Y축에 이걸 이제 대칭시킨다는 것은 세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대입했더니 결국 요거는 5 플러스 사인 세타라고서 이 처음 방정식하고 같은 결과가 나왔죠. 그러니까 요 주어진 극방정식을 y축에 대칭을 시켰더니 처음과 같은 식이 됐죠. 그럼 이럴 때는 뭐다? 얘는 그죠? 일단은 요 극방정식은 y축의 대칭이라는 사실은 맞는 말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세 번째 답언을 보면 이제 원점 대칭인지 확인해봐라. 자, 여기 봅시다. 원점 대칭임을 확인하는 방법은 R의 부호만 바꾸든지 아니면 세타 대신에 파이 플러스 세타를 대입하든지 두 가지 방법이죠. 자, 첫 번째 R의 부호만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지금 우리는 요것을 원점 대칭하는 첫 번째 방법은 요거고, 두 번째 방법은 R은 그대로 두고 세타 대신에 파이 플러스 세타를 대입하는 방법. 자, 이 두 가지 방법이죠. 요 경우에는 자, 요것을 원점 대칭시켰더니 요렇게 됐다는 거죠. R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사인 세타. 자, 요 경우에는 5 플러스, 아니, 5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요 경우에도 자, 요것도 지금 요 놈하고 다른 곡선이고 요 놈도 요 놈하고 다른 곡선이기 때문에 요 다번의 경우 원점 대칭이 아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보기 중에 맞는 것을 골라라 했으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주어진 요 극곡선은 y축 대칭인 곡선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8번 문제도 기출 문제도 한번 봅시다. 다음 극방정식이 나타내는 곡선 중에서 원점 대칭인 것을 골라봐라. 자, 우리가 금방 되어 있지만 원점 대칭을 시키는 방법은 요 R의 부호만 바꾸는 방법. 자, 요렇게 R의 부호만 바꾸는 방법, 그리고 또는 R은 그대로 두고 세타 대신에 파이 플러스 세타를 대입하는 방법이 있다. 그죠? 그러면 당장 1번을 우리가 한번 해보세요. 1번을. 1번 해보면 우리가 여기에서 자, 요 경우에는 우리가 요 세타 대신에 파이 플러스 세타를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코사인, 자, 2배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되어지죠. 그럼 요것은 코사인, 자, 2파이 플러스 2세타가 되어지는데, 자, 코사인은 주기가 2파인 함수니까 요 2파이는 있으나 마나죠. 그러므로 코사인 2세타가 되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당장 우리가 여기에서 요 세타 대신에 파이 플러스 세타를 대입함으로써 지금 뭐죠? 원점 대칭을 시켜봤죠. 요 곡선을 지금 이 극방정식을 세타 대신에 파이 플러스 세타를 대입함으로써 원점 대칭을 시켰더니 뭐가 나왔다? 자기 자신이 나왔죠. 자기 자신이. 그러니까 당장 여기에서 뭐다? 요 1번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원점 대칭인 방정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나머지는 당연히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요 2번 같은 경우도 한번 해보면 우리가 세타 대신에 파이 플러스 세타를 대입했더니 요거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 2배에 이게 3, 4분면 각이니까 요것은 마이너스 뭐가 된다? 요게 자, 마이너스 2배에 뭐가 되더라? 요게 지금 코사인 세타가 되더라. 그러니까 요것은 요거하고 다른 곡선이죠. 이런 식으로 3번, 4번은 처음과 원점 대칭시키면 주어진 방정식과 같은 방정식이 안 나온답니다. 보시면. 그래서 우리는 요 1번이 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일단 우리가 오늘 이제 대칭까지 공부했는데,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조금 더 이론을 공부하고 이제 이 대칭을 이용해서 실제로 가장 중요한 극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림을 우리가 어떻게 그리는가, 요걸 우리가 대단히 시험에 잘 나오는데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